오랜만이에요. 이게 얼마만이야, 진호야, 그지?
나쁜 사람.
자, 시작하겠어요.
도둑.
1982년 4월 2일 신사동 어느 땅에 내가 태어났다. 나의 이름은 최용준. 나는 어렸을 때부터 몸집이 크고 장대했다. 힘도 무지 셌다. 목소리도 개빡 컸다. 발차기도 잘했다. 그러던 내가 6년이 지나 어느덧 유치원을 다니게 되었다.
아.
유치원생이 저래.
야, 박대! 너 뭐하냐?
아, 뭐야?
어? 뭐하냐고 오빠가 묻잖아! 책 읽어? 아, 돈 좀 있냐?
불량청소년.
돈 좀 있냐고 오빠 묻잖아. 너 없어?
나는 아주 못된 인간이었다. 친구들을 괴롭히고
더러운 인간이었다.
맞다. 더럽기도 했다.
아, 야, 이거 좋아 보인다. 너 어디? 아, 이거 노스페이스 아니야?
아닌데.
어, 아니네. 벗어. 벗어, 나 추워.
아빠가 어제 사준 건데.
춥다고!
때리지 마세요.
춥다고!
불량 청소년.
때리면 깜짝이야.
불량 유치원생.
아, 내가 타네.
이놈 아저씨 불렀다.
아, 짜증내. 뭐야, 이렇게 시끄러워! 뭐야, 너 어디야? 어디 출신이야, 너?
나 서울대 출신이다.
이러던 용준이가 어느덧 세월이 지나 초등학교 1학년생이 되었다. 바로 다혜와 같은 반이 되었다.
한 살이 됐다.
아, 나 벌써 이제 드디어 초딩이다, 이제. 아, 초딩이야. 어? 어, 박다혜! 오랜만이다? 앉아, 앉아, 앉아.
김병만!
앉아, 앉아. 앉아. 돈 좀 있냐?
김병만!
돈 좀 없어? 가서 빵 좀 사와라. 빵 좀 사오라고!
당신은 맛집 갔어!
이런 식빵 사오라고, 식빵! 식빵 안 사와?
알았어, 돈 줄게, 돈 줄게. 돈 줄 테니까 사와, 그런 거 알았지? 어? 자기.
이런
버스 카드 줄 테니까 가서 사와. 버스 카드 줄 테니까 500원 남겨와라.
용준이는 상하관계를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내 얘기 안 들리잖아! 이게 내 얘기야, 내 얘기! 내 얘기 안 들리잖아, 지금.
딴 사람.
이런 용준이는 상하관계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다. 상하관계.
아, 빵 안 사. 위아래를 잘 알았다고, 위아래를.
야, 영준아?
아, 형님, 형님! 아, 형님!
너 몇 학년이냐?
형님, 저 1학년 됐습니다.
너 1학년 되냐 벌써? 야, 나 2학년인데.
아, 2학년이신가, 형님? 아, 벌써 2학년이신가?
나 2학년이야, 임마.
아, 벌써 초이!
나 2학년이라고.
벌써 초이신가, 초이?
아, 이제.
아, 형님 짱입니다.
네.
아, 형님 짱입니다, 짱.
아, 너 많이 컸다?
아, 짱입니다. 아, 형님.
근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나요?
형님 덕분입니다, 형님.
너 괴롭히는 거야?
아, 형님, 저 절친입니다, 절친.
아, 잘해줘야 돼.
아, 예, 잘 지냅니다.
아, 그래. 자, 일요일 날, 어?
네, 네, 알겠습니다.
아이, 그래, 그래, 그래.
들어가십시오, 형님.
그래, 그래.
아, 들어가십시오. 아, 들어가십시오.
그래.
아, 저 형님, 저. 아, 저 형님. 네, 1년만 빨리 태어났어도 저거. 아, 네. 야, 빵 아직 안 나왔어?
이런 용준이에게 교회를 갈 기회가 생겼습니다. 어떻게 생겼을까요?
아주 잘.
빵 나오라고!
한번 볼까요?
빵 뭐야?
야, 영준아 아니야?
아, 형님, 어디 가요?
야,
아, 형님, 어디입니까?
사탕을 1년 동안 빨고 있어.
야, 야, 왜 저렇게 떠드냐?
아, 쟤 좀 묻어버릴까, 형님?
아, 아유, 영준아, 너 어제 뭐 했냐?
네. 아, 형님. 어제 말입니까? 어제 애들하고 요구르트 하나.
아,
요걸 한다 했냐?
네.
아니, 너 일요일날 요걸 사냐? 야, 이번 주 일요일날, 어?
예.
은평장로교회 가, 은평장로교회.
교회 가야 됩니까, 형님?
이게 네가 와야 내가 달란트를 더 받는 거야.
아, 그렇습니까?
네가 와야 내가 50달란트, 너는 2달란트.
아, 저 기다려봅니다.
이게 피라미드 구조야, 피라미드. 네가 와야 내가 50. 알겠냐?
아, 그렇습니까, 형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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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냐고. 너 안 오면 너 안 가.
알겠습니다, 형님.
오는 거다.
아, 예, 꼭 가겠습니다, 형님.
몇 시?
9시입니다, 9시.
야, 제가 알잖아. 누가 알잖아.
아, 9시, 9시.
몇 시야? 그래, 9시야.
들어가십시오, 형님. 아, 1년만 일찍 태어났어, 제가. 아, 네, 진짜.
근데 뭐 사탕을 1년 동안 빨 수 있어, 그 사탕.
이렇게 용준이는 교회 가서 예수님에 대한 복음을 들었어요. 목사님의 복음을 듣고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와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셨다는 말씀을 듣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깨닫게 되었어요.
야, 우리가 거기다가 놔둬.
그래서 용준이는 그 이후로 변화되었답니다.
너는 안 됐어.
예수님의 사랑 놀라운 것 같아. 예수님의 사랑 놀라운 것 같아. 다혜야. 다혜 왔구나. 다혜 그래. 아니야, 그래 다혜. 다혜 빵 먹을래?
이 이후 용준이는 친구들을 보면
다혜 빵 먹을래? 내가 빵 사다 줄까 다혜야? 다혜야, 그동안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다혜야. 내가 교회 갔다가 예수님의 사랑.
내가 아는 용준이 맞아?
나 용준이 맞아.
울지 마, 울지 마.
난 이제 거룩하게 살아갈 테야.
당신은 왜
그 이후 용준이는 지나가다가 불쌍한 사람들을 보면
100원씩
어떻게 했을까요?
100원씩 100원씩
지갑을 열어서
아니 거지 할머니.
지갑을 줘요. 그냥 지갑을 줘요.
1,000원짜리 한 장을 꺼내서
할머니. 할머니 배고프시죠? 이걸로 빵 꼭 사다 드세요. 할머니 안녕히 계세요. 할머니 힘내세요. 파이팅.
또 1,000원을, 또 10,000원을 꺼내서
할머니 맛있는 거 사드세요.
이렇게 많이 줘.
괜찮아요 할머니. 저는 괜찮아요 할머니. 저는 거룩하게 살 거예요.
또 10,000원을 꺼내서
또 10,000원을 또 주세요.
아이고, 또 주네.
맛있는
이번에 10만 원을 꺼내서
이제 현금이 없어서 상품권까지.
아이고.
할머니 백화점 가서 좋은 옷 사 입으세요.
또 카드까지.
할머니 이거 제 KB 국민카드예요. 팍팍 긁으세요 팍팍.
누가 내 지갑까지 통째로
이렇게 용준이는 예전의 삶을 버리고 이렇게 새롭게 변화받아 남을 거룩하게 거룩하게 생활을 했답니다. 여러분 오늘 목사님 설교 들었죠?
네!
목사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죠? 어떻게 살으라고요? 거룩한 삶. 거룩한 삶은 어떤 거죠? 구별되는 삶. 이전 것 예전에 나쁘고 친구들 괴롭히고 게임 좋아하고 그랬던 삶을 내려놓고 우리 하나님 안에 거룩하게 구별되어 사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